네, 안녕하십니까. 김남훈티비 구독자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어, 제가 라이브 방송 어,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일주일 전쯤에 큐슈 프로레슬링 삼십 주년, 타지리 선수 삼십 주년 어, 이제 저희 선수단과 함께 출국하고 어, 입국을 할 때 나리타, 아, 하나 아니죠. 어, 후쿠오카 공항에서 잠깐 하긴 했습니다만은 어, 김남훈티비의 정식 라이브로 또 인사드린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몇 가지 이슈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고요. 그리고 음, 이거 지금 김남훈티비 <laughs> 좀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어, 정기적인 라이브 주제 이런 것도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의 의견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십 주년 이야기 잠깐 해볼게요. 타지리 선수 삼십 주년 제가 이제 다녀왔었죠. 저는 그 타마나라는 도시에서 경기를 펼치게 되었는데 어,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후쿠오카에서 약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예, 어, 밑으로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이었었고요. 타지리 선수의 고향인데 정말 시골이었습니다. 그 타마나 체육관에서 경기가 펼쳐졌었는데 인근 한 오 킬로미터 내에 아무것도 없어요. 네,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편의점도 없고 주유소도 없습니다. 그런 시골이었고요. 그곳에 어, 팔백 명 넘게 팬들이 모여서 타지리 선수의 삼십 주년 대회를 축하해 준다는 것, 정말 의미 있는 뜻깊은 어, 시간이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뜻깊었던 게 뭐냐면은 제가 그러니까 일본 진출하게 됐던 것이 바로 그 스매시라는 단체를 통해서 제가 이천십 년 일본 무대에 진출했었는데 그때 만났던 선수들을 정말, 아, 그렇죠. 십사 년 만에 만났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 가운데 있는 선수는 이케멘 지로 선수, 더블유더블유에서 잠깐 있었었죠. 그리고 맨 오른쪽에는 스타벅, 당시 스매시 프로레슬링에서 세계관 속에서 가장 최강자였었는데, 아, 이런 선수들을 한 십여 년 만에 만나서 정말 반가웠었고요. 특히 그 이케멘 지로 선수의 아버지 어, 구로시오상, 네, 아, 또 오랜만에 역시 십여 년 만에 만나서 너무나 반가웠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아, 역시 함께하는 선수들, 그런 동료들을 만난다는 것만큼 어, 기쁜 일이 따로 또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 슈퍼 크레이지, 이씨더블유에서 타지리 선수와 함께 어마어마한 명경기를 만들었던 슈퍼 크레이지 선수도 어, 이날 어, 참전을 했었는데 역시나 스매시에서 함께 링 위에서 같이 시합을 하진 않았습니다만은 그의 용맹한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정말 <laughs> 오랜만에 만나서 <laughs> 서로 진짜 야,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야, 진짜 정말 말이 떠오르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반가웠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뜻깊은 일이 또 하나 있었죠. 뭐냐면 제가 그 타지리 선수의 삼십 주년 대회 관련해서 링에 올라가서 기념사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일본어로 된 기념사라면서 정말, 어, 많이 떨리기도 했었는데 어떻게든 좀 해냈습니다. 아, 이 사진은 뭐냐면 일본 무대를 가면 이렇게 그 일본 선수들의 코스프레를 한 팬들이 이렇게 많이 와요. 어, 화면 왼편에는 에디 게레로 선수, 오른편에는 이케멘 지로 선수를 그 코스튬 플레이한 흉내낸 팬들이 와 있는 건데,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그 신발이 실내화 내지는 링 슈즈 또는 아예 양말을 신고 있는데, 여기가 그 실내 체육관입니다. 실내에 있는 체육관이고, 어, 사전에 공지가 있었어요. 들어올 때 흙 묻은 신발은 안 되니까 신발을 모두 갈아 신거나, 어, 맨발로 입장해야 됩니다 라고 했는데, 정말로 그 사백여 명이 넘는 팬들이 전부 다 실내화 또는 양말로 들어오더라고요. 신발을 다 벗어가지고 따로 이렇게 비닐봉지 같은 데 넣어가지고 따로 챙겨가지고 들어와서 이 체육관 안에 진짜 예, 그 신발을 신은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야, 이거 진짜 대단하구나. 아, 이런 생각도 좀 들었었고요. 그리고 어, 제가 피더블유에스 이름으로 만들어진 감사장을 들고 링 위에 올라가서 스피치하는 모습인데, 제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요. 어, 뭐, 皆さんこんにちは韓国から来たキムナムフンと申します. 어, 이제 한국말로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에서 온 김남훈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런 명예로운 대회에서 연설을 할 수 있게끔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 어떤 일본인 레슬러가 한국의 프로레슬링 대회에 참전했습니다. 그 레슬러는 일본에 돌아가서 프로레슬링 전문지의 연재 컬럼에 어떤 한국인 선수를 소개하는 컬럼을 썼습니다. 그 컬럼의 제목은 한국에서 만난 굉장히 수상하고 이상한 레슬러였습니다. 그 레슬러는 바로 저 김남훈이고, 그리고 그 일본인 레슬러는 타지리 선수였습니다. 타지리 선수는 어째서인지 몰라도 그 수상한 레슬러에게 굉장히 큰 흥미를 가졌나 봅니다. 한국 단체에 오퍼를 넣어서 저는 염원이었던 일본 프로레슬링 매트에서 데뷔할 수 있었고, 스매시란 단체에서 데뷔한 이후에 나중에 디디티에서는 십사 대 챔피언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프로레슬링의 생, 성지로 알려져 있는 고라쿠엔 홀에서는 김일 선생님 대 닉 봉, 닉 보크 윙크르 시합 이, 이후로 이십사 년 만에 한국인 챔피언으로서 방어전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작년 큐슈 프로레슬링 십오 주년 대회에서 세계에서 가장 멋진 큐슈 프로레슬링 팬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저를 어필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있었던 것은 모두 다 타지리 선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타지리 선수가 세계적인 단체에서 눈부신 캐리어를 쌓았다고 해서 존경하고 있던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저는 실제로 타지리 선수가 큐슈, 도쿄, 아메리카, 멕시코 그리고 한국에서 세계 각지에서 프로레슬링의 이념을 널리 알리는 모습을 직접 보았습니다. 아직 미숙한 연습생, 신인 레슬러들에게도 구분 없이 그 철학을 몸을 통해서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이기고 투구의 끈을 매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단어를 한마디로 하자면 타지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타지리 선수는 어떤 장소, 어떤 상황에 있어서도 도전을 멈추는 법이 없었습니다. 타지리 선수는 타지리 선수가 도전하는 그 힘에 저도 크게 도움받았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삼십 주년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지금부터 프로레슬링이라는 장르가 존재하는 한 한국의 수상한 레슬러로서 타지리 선수의 옆에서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장소에 모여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립니다. 이런 스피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채팅창에 절세미언님, 헤르미온님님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예, 토요일 밤 잘 보내시고 계십니까? 네. 오늘 제가 김남훈티비 개인 티비 채널로 저의 개인 신상 여러 가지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제가 읽어드리고 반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스피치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었고요. 어, 뭐랄까, 삼십 년이란 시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아주 긴 시간이고요. 더군다나 자신의 몸을 사용하는 이 프로레슬링이라는 장르에서 삼십 년 동안 시합을 끊임없이 해왔다는 거 정말 대단한 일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지리 선수는 우리 피더블유에스 단체의 젊은 선수들에게도 많은 가르침을 주고 있거든요. 어, 그런 것에 대해서 제가 피더블유에스 대표로서 보시는 것처럼 감사패를 들고 가서 증정하는 그런 영광스러운 시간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거 뭐 꼭 프로레슬링이 아니라도 어, 한 분야에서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어, 자신을 갈고 닦은 사람에게는 우리가 국적, 뭐 민족, 종교, 어, 또는 뭐 분야를 떠나서라도 그냥 박수를 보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지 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그 이이츠카라는 도시에서 펼쳐진 그 몰 프로레슬링, 어, 그러니까 이 백화점 마트라고 할 수 있겠죠. 큰 대형몰, 대형 마트에서 펼쳐지는 대회를 이제 구경하러 갔었는데요. 와, 이것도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삼백 명 넘는 팬들이 와서 경기를 보고 응원하고 또한 여기에 대해 흥미를 갖게끔 하는 거. 어, 큐슈 프로레슬링 이런 전략은 피더블유에스도 많이 좀 배우고 공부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 장면들 잠깐 보여드리고 싶었었는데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몰에서 펼쳐지는 대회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laughs> 선수 입장을 할 때 대기실에서 이렇게 걸어가야 돼요. 일반 손님들 사이로 걸어가야 돼요. 고석주 선수, 시오 선수, 오베라 선수. 싹 다 조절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피더블유에스에서 어, 어떤 평화의 사절 자격으로 일본 큐슈 프로레슬링 가서 이틀 동안 어, 지역 밀착, 밀착형 프로레스가 어떤 식으로 발달하고 어, 움직여지고 있는지 볼 수가 있었고요. 절세미님, 영광스러운 시간이셨겠네요 하셨는데 정말 영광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김성진님 안녕하세요 하셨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런 시간도 있었고요. 또 개인적으로는 이 시기에 제가 좀 굉장히 좀 depress가 돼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그 무릎 부상이 좀 심각하더라고요. 왼쪽 무릎이 심각을 해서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엑스레이에서 그 의사 선생님이 이야기하는데 왼쪽 무릎에 연골이 하나도 안 보인대요. 다 닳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이 돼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고 사 단계가 있는데 사 단계는 연골이 하나도 안 남은 거죠. 근데 저는 연골이 하나도 안 남았고 거기에 덧붙여서 그 무릎이 안 굽혀지더라고요. 구십 도 이상. 그래서 이날 엠알아이를 찍어봤는데 엠알아이를 찍어보니까 그 뼈가 있지 않습니까? 무릎이 연골이 다 다른 상태에서 뼈와 관절이 이렇게 뼈가 이렇게 둥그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예각으로 이렇게 뾰족해졌고요. 그러면서 이쪽 부위가 이렇게 더, 더, 더 자란 겁니다. 한쪽에 더 자라면서 이게 덮어버려가지고 다 안 펴지고, 또 여기도 또 더 자라가지고 더 안, 안 굽혀지는, 다 안 펴지고 다 안 굽혀지는 그런 상태가 된 거죠. 아, 그래서 이거 수술을 하는 게 맞다. 아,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수술을 하면, 수술 자체는 어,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수술은 이제 인공관절 그리고 더 자란 뼈를 자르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인공관절은 <laughs> 나이 만 오십에 하기에는 너무 이르고요. 그 더 자란 부분을 잘라내는 수술을 하는데, 이거를 하게 되면 또 무슨 문제가 있냐면은 언제가 또 더 자라겠죠. 예, 왜냐면 이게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아, 조만간 수술 여부 관련해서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아, 좀 뭐랄까, 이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 장르에 있는 사람들은 각종 부상을 달고 살거든요. 저도 뭐 앞니 부러지고 뭐 하반신 마비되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나름 계속 복구를 해왔었는데, 지금 왼쪽 무릎 부상 같은 경우는 부상, 이 고질적인 이 부분은 사실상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임시적인 어떤 보존적인, 그리고 지금 당장의 통증을 없애는 그런 것에 중점을 두는 건데, 다시 완전히 제자리로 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아, 그런 비가역적 상태라는 게 굉장히 어, 좀 마음이 <laughs> 무거워졌던 아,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아, 아까 말씀드린 타지리 선수의 그 삼십 주년 기념대회에서 연설을 할 수 있어서 어, 제 입장에서는 어, 좀 이렇게 depress 돼 있었던 것이 어, 조금 뭐랄까요, 다시 살아나는, 네, 다시 충전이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일본 가서 저 유메노 타운이라고 몰 프로레슬링 펼쳐졌던 곳 대기실 맞은편에 서점이 있어서 서점을 돌아다니다가 책을 한 권 샀었는데, 어, 제목이 이렇습니다. 이츠모 시와에서나 이또와 니지칸노 찌카이카타노 텐사이. 항상 행복한 사람은 두 시간의 시간을 아주 잘 쓰는, 두 시간을 아주 잘 쓰는 천재다. 시간 사용의 천재다. 이런 책입니다. 즉 뭐냐면 하루 종일 열심히, 하루 종일 바쁘게 모든 것에 집중해서 살 필요가 없다. 사람은 딱 하루 두 시간 충실하게 시간을 보내면 그걸로 그 사람은 행복감을 느낄 수 있고, 그렇게 하루 두 시간 동안 충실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자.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 이게 뭐지 하면서 읽어봤었는데 아, 내용이 참 괜찮더라고요. 제가 조만간 그 유튜브 쇼츠로 한번 잘라서 만들어서 업로드를 할 생각인데, 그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행복감을 느낀다는 것은 그 하루를 이십사 시간을 잘 보냈다는 건데, 그 이십사 시간 동안 수면 시간 여덟 시간을 빼면 이제 열여섯 시간이 되겠죠. 이 열여섯 시간을 모든 걸 다 충실하게 바쁘게 가치 있게 쓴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막 이것저것을 막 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니고 그냥 대충 흘러가는 그런 경우가 많죠. 자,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어떤 일을 했을 때 가장 행복한지, 내가 어떤 행동을 취했을 때 가장 충실함을 느끼는지, 그 이십 분, 그 순간, 그 액션을 찾아서 그거를 딱 두 시간만 하면 그만큼 그날 하루가 충실해지고 행복해지고, 그런 게 반복이 되면 내 인생이 바뀐다. 그런 내용입니다. 아, 정말 책 그 사자마자 거의 이틀 동안 절반을 읽었고요. 그리고 바빠서 좀 못 읽다가 오늘 이제 방송하기 전에 운동하고서 이제 거의 다 읽었는데, 조금 summary를 해가지고 김남훈 티비에서 쇼츠나 아니면 책 소개하는 그 북 리뷰 형태로 한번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됩니다. 자, 김성진님께서 몸 조심하세요 하셨는데, 아, 고맙습니다. 몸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이야기 좀 해볼게요. 오늘, 어, 두서없이 한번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제가 그 스쿠터가 하나 있습니다. 작은, 음, 스쿠터? 어, 작은 underbone 바이크죠. 혼다 씨 백이십오인데 이쁘죠. 제가 이쁘게 참 잘 만들었습니다. 그 검빨 색상이고요. 여기 오른편에는 사이드백도 별도로 주문해서 달아서 검빨의 분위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아주 이쁘게 만들었는데, 이게 문제는 사 단 기어다 보니까 아, 출발할 때는 좀 잘 출발해요. 그런데 가속도 잘 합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신호대기라든가 아니면 차량 흐름 때문에 좀 속도를 늦췄다가, 즉 기어를 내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 순간에서 제가 아무래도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가 넘다 보니까 출력이 너무 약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 이거 갖고 있었지만 팔 수밖에 없겠다 해서 중고 매물로 내놨고요. 또 스쿠터가 없으면 저처럼 모터사이클을 자주 타고 그 시내에 왔다 갔다 할 때 많이 쓰는 사람 같은 경우는 이 스쿠터가 없으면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이걸 팔고 이제 버그만 사백이라고 스즈키 사백 씨씨 모터사이클을 그 이제 지난주에 중고 이제 바꿨습니다. 예. 바꿨는데 어, 계약하고 가져와서 넘버를 달고 그 서울에서 신촌 스튜디오까지 왕복 이십 킬로미터 정말 잘 탔습니다. 일산에서 스튜디오까지 십이 킬로미터 되고요. 그러니까 왕복 이십사 킬로미터 정말 잘 탔는데, 일본 갔다 와서 시동을 거는데 뭔가 시동이 약하게 걸려요. 어? 이상하다. 겨우 이 정도로 배터리가 약해졌나? 그 일 보고 다시 오는데 중간에 시동이 꺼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연료 경고등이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이거 혹시 연료가 부족해서 그런가 싶어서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출발을 했는데 집 앞에서 좌회전해서 들어가려고 하는데 시동이 또 꺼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그 아파트 진입로 콘 있는 데 있죠? 이, 이렇게 세워두고 들어온 겁니다. 시동이 안 걸려서 어쩔 수 없이. 그래서 그날 밤은 정말 뒷골이 땡기는 거죠. 야, 중고로 오토바이 샀는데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시동이 안 걸리고 어떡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 오른편에 보시면 연장 가방이 보이죠? 연장 가방 들고 내려가서 아침 여섯 시 반 일출 해가 뜨자마자 어, 왼편에 있는 글러브 박스를 열었어요. 버그만 사백은 왼쪽 글러브 박스 안에 배터리 있거든요. 배터리 커버 열고 어, 배터리를 이제 하나씩 <clears throat> 전극을 이제 볼트를 풀려고 하는데, 어라? 이게 나사가 있고 십자 드라이버가 있지 않습니까? 십자 드라이버로 돌리기 전에 이렇게 볼트를 딱 손으로 잡았는데 그냥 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어라? 이거 보니까 잘 체결이 안 돼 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 제가 여쭤보니까 이전 주인께서 올해 사월에 배터리를 한번 방전시켜서 교환을 했대요. 근데 모-, 오토바이 센터에서 배터리를 교환을 하면서 볼트를 꽉 안 조여가지고 이게 덜렁덜렁 거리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게 덜렁덜렁 거리지만 이렇게 볼트가 딱 내려와서 전극과 그 배터리 터미널이 맞붙어 있을 때는 시동이 걸렸다가 이게 조금 움직이면서 유격이 생기면은 시동이 꺼졌던 겁니다. 와, 자, 그래서 자, 이제 플러스 전극, 마이너스 전극 주는 볼트 다 꽉꽉 조여줘, 조여주고 시동을 딱 켜니까 예, 잘 걸리더라군요. 그래서 잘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중고 모터사이클 구매하시는 분들, 시동 관련 이슈 있으, 있으신 분들은 어, 배터리 터미널 전극이 잘 연결돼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 이렇게 아, 정말 두서없이 모터사이클 중고 구입 관련, 그리고 무릎 부상, 그리고 두 시간을 쓰는 방법, 타지리 선수 삼십 주년 대회 출전 기념 이야기 등등을 다 해봤고요. 어, 조금 더 그 제대로 된 방송을 한번 이제부터 김남훈 티비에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방송하면 좋을지, 그리고 정규 라이브는 언제 하면 좋을지, 예, 어, 우리 구독자분들도 저에게 하실 말씀 있으시다, 있으시다면은 채팅창이라든가 댓글에 어, 올려주시면, 어, 반영을 해서 다음 주부터라도 정규 라이브, 그 다음에 어떤 정돈된 내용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약간 자기개발성이죠. 두 시간을 하루에서 두 시간을 제대로 쓰는 방법, 이 책 리뷰하면서 어, 자기개발성 컨텐츠 한번 만들어서 다음 주에 한번 올려보겠고요. 그리고 한번 올라가면 어, 동영상을 편집을 해서 그 쇼츠라든가 어, 또는 음, 좀 더 자막 넣고 제대로 볼 수 있는 그런 방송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 저녁 여섯 시 두서없이 진행했던 김남훈티비 라이브 들어와 주신 분들 정말 가-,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잠깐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다이애나 엠님께서 안녕하세요, 오토바이는 다행입니다 라고 하셨는데, 야, 진짜 이거 정말 뒷골 땡기는 겁니다. 어? 이거 어떡하지? 이미 산지 일주일 지났는데 이거 어떻게 바꿔달라고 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지? 와, 했는데 다행히도 아주 간단한 접촉 불량이었던 거죠. 아, 아주 살떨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하여튼 여러분들, 아, 이제 올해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벌써 시월 초죠. 어, 시월 초 같은 경우는 개천절, 국군의 날, 또 한글날 있다 보니까 휴일도 많아서 확확 지나가는 것 같은데, 그만큼 충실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 좀 더 자신의 삶에 집중하셨으면 합니다. 자, 딱 하루 두 시간입니다. 딱 하루 두 시간 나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자. 이 말씀드리면서 오늘 김남훈티비 라이브 테스트 라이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